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한 달 전부터 공지드렸듯이 방송이 올라간 오늘 4월 15일 월요일부터 아이셀렉트가 시작됐습니다. 들어오셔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오늘은 이 아이셀렉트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사용 방법 최대한 쉽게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너무너무 쉬워서 한번 해보시면 바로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생각지 않게 너무 좋으신 대리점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최적화된 보험 설계안을 여러 가지 잘 비교해서 줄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보험 가입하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하시고 비교하신 다음에 가입하시는 게 좋겠다, 그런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셀렉트 링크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잘 보이게 만들어 두겠습니다. 누르면 바로 들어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영상 앞부분에서는 아이셀렉트를 설명하는 내용 좀 담고, 난 이미 다 안다, 실제로 사용 방법부터 보자 라고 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에 구분을 좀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 뒤쪽으로 바로 넘어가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메인 페이지고요. 9개 보험 설계안을 집에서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 그 내용이죠. 보험 대리점 3곳이 매칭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찍는 영상이 향후에 여기에 올라갈 거고, 여러분 하시다가 잘 모르시면 이거 보시고 사용 방법 익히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쭉 내려보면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설계사가 원치 않는 특약을 추가하는데 여기서는 내가 입력한 보장만 넣어드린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개인정보 유출이 걱정되는데 저희는 안심번호를 사용하고 보험 대리점이 내 이름과 전화번호, 주민번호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걱정하실 필요 없으세요. 그리고 같은 보장이라도 보험회사나 대리점별로 보험료가 많이 달라서 여러 곳에서 비교 견적을 받아보는 게 좋다. 이곳에선 세 곳 대리점에서 각 3개의 설계안을 제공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보장만 입력하시면 보험 대리점 세 곳에서 가입 제안서를 받으시고 가장 좋은 곳과 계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장 입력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아이셀렉트와 함께하는 대리점은 이런 약속을 지킵니다. 고객이 입력한 보장만 가입 제안서 제공하고 세개 보험회사 상품 비교하고 최대한 하루 안에 가입 제안서를 제공합니다. 주말이나 공휴일 빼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비대면으로 보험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 아이셀렉트 진행 프로세스는 비교 견적 시작, 이거 누르시면 바로 시작되고요. 그럼 카카오톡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입 원하시는 보장과 병력만 입력하시면 돼요. 정말 간단하게 끝납니다. 그러면 보험 대리점에서 이 고객과 매칭을 할지 안 할지 직접 결정해서 선택을 합니다. 만약에 조건이 너무 안 좋거나 병력이 너무 많아서 일반적으로 보험 가입이 안 될 것 같으면 매칭이 세 곳이 다 안 될 가능성도 있긴 해요. 그러면 매칭되는 곳과 그냥 계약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 정도는 감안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칭이 되고 보험 대리점이 가입 제안서를 아이셀렉트에 업로드하면 여러분에게 카카오톡으로 알림이 갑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핸드폰 통해서 아니면 PC에서 가입 제안서를 열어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보험 대리점이 여러분에게 전화를 드릴 겁니다. 그러면 원하는 대리점과 직접 계약을 체결하시면 되는 그런 프로세스입니다. 만약에 애로사항이 있거나 개선사항이 있거나 뭔가 불편사항이 있으시면 이쪽으로 메일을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빨리 조치를 취해보도록 할 거고요.
이 아이셀렉트는 사실 통신판매 중개자고 통신판매 당사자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온라인 장터를 만들어 드린 거고 여러분과 보험 대리점이 직접 계약을 체결하는 그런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통신판매 중개가 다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좋은 대리점과 좋은 계약을 체결하시는 게 여러분한테도 중요한 부분이니까 선별해서 잘 가입하시면 좋겠고, 보험료만 비교하실 것도 아니죠. 좋은 보험료도 당연히 봐야 되지만 이 대리점의 설계사분이 정직한지 또 친절한지 또 열정이 있는지 보셔도 좋고 향후에 사후관리도 어떻게 잘 하실 수 있는지 그런 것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험에서도 봐야 되겠죠. 보험 대리점도 보시고, 그래서 여러 가지 관점에서 보시고 가장 마음에 드는 곳과 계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는 곳이 없다 그럼 계약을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미 이 프로세스를 통해 여러분은 벌써 세 군데랑 접촉을 한 거기 때문에 그 중에 분명히 괜찮은 곳이 있을 거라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이렇게 설명 간단히 드려봤고 이제는 직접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비교 견적 클릭 이 버튼이 계속 따라다니거든요. 이거 누르셔도 되고요. 모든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해도 똑같아요. 다 이쪽에 열어보시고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처음에 견적 신청하기 눌러보면 그러면 카카오톡으로 로그인을 하라고 하죠. 이거 각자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개인 인증을 하시는 거고요. 저도 제 걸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2단계 인증도 해야 돼서 2단계 인증하고 넘어갑니다. 그럼 계속 확인 누르면 되죠? 이렇게 하면 로그인이 됐습니다. 이쪽 보시면 로그인이 된 거예요. 로그아웃 나오면. 그럼 여기서 견적 신청하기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총 6단계고 작성 시간은 5분 정도 예상됩니다. 병력이 없으면 금방 해요. 자, 보험을 본인이 가입할 건지 가족 걸 가입할 건지 그거 결정하는 부분입니다. 일단 본인으로 할게요. 선택하고 다음. 자, 그러면 신청자인데 지금 로그인해서 신청하시는 분이 누군지, 그럼 카카오톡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이름과 연락처가 여기 들어옵니다. 근데 이게 대리점으로 가지는 않아요. 저 아이셀렉트만 알고 있는 겁니다. 이거 확인하시고 맞으면 다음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피보험자입니다. 이제 보험 가입할 분 정보를 입력하는 건데 지금 본인 가입하는 거니까 그냥 본인 정보가 다 들어와 있을 거예요. 그럼 생년월일 그냥 넣으시면 돼요. 아무거나 넣어볼게요. 그리고 신청자와 피보험자 관계 그냥 본인으로 돼 있고 주소는 시군까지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무거나 해볼게요. 제주 서귀포시로 했습니다. 성별은 남성으로 할게요. 이런 정보는 있어야 가입 제안서가 나오게 되니까 넣으셔야 되고요. 자, 직업 코드 여기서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선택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이렇게 분류가 돼 있습니다. 여러분 해당되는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중위험 직군이다, 고위험 직군이다, 이거 해당되는 거 선택하셔서 넣으셔도 되고요. 그냥 사무직으로 이렇게 넣어볼게요. 그럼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그걸 못 찾겠다 그러면 대분류에서 선택해서 이렇게 찾아 들어가셔도 돼요. 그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가장 편한 걸로 직업 선택하시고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보장을 입력하면 되겠죠? 간단해요. 사실 여기서 필요한 것만 넣으시면 됩니다.
원하는 보장만 입력해 주세요. 일반암 진단비 예를 들어 4천만 원이 필요하다. 유사암은 요즘에 무조건 일반암에 20%만 들어가니까 그냥 yes 하시면 됩니다. 필요 없으면 no 하고요. 뇌졸중 진단비 3천이 필요하다. 급성심근경색이 나는 예를 들어서 한 5천이 필요한 경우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요 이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누르시면 급성심근경색 진단비 3천만 원 이상 선택 시 하단의 추가 요청사항에 원하시는 금액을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하고 밑에 쓰시면 돼요. 질병후유장애 필요하다 그러면 선택하시면 되고 필요 없으면 선택 안 하시면 됩니다. 상해후유장애도 나는 1억이 필요하다 넣으시면 되고요. 일배책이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넣으시면 됩니다. 그럼 위에서 아까 급성심근경색 진단비를 좀 더 추가하고 싶었잖아요. 여기 추가 요청사항에 여러분이 넣고 싶은 보장을 그냥 입력하시면 돼요. 급성심근경색 진단비 6천 부탁드려요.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난 뇌졸중이 아니고 뇌혈관이 필요하다. 그럼 뇌혈관 3천 부탁드려요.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거 외에 내가 수술비가 필요하다. 종수술비 뭐 평균 수준으로 부탁드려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N대 수술비도 있고 여러분 필요하신 거에 따라 넣으시면 좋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는 플랜으로 여기 짜드린 거니까 제 영상들 많이 보시고 공부하신 다음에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말씀드리고 싶은 거 전부 다 여기 넣으시면 된다. 그럼 보험 대리점에서 이거를 보고 가입 제안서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다 입력했으니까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럼 이제 가입 방식입니다. 갱신형이냐 비갱신형이냐 뭐 그런 것들 필요할 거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젊으신 분은 비갱신형 하시면 되죠. 납입기간 20년 납하셔도 되고 30년 납하셔도 되고 보장기간 80세 뭐 더 필요하다 그럼 90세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입 방식은 그냥 무해지 일반적으로 많이 하죠. 무해지가 납입기간 중에 해지하면 그간 낸 보험료를 돌려받지 못하는 대신 보험료는 가장 적은 케이스죠. 해지하지 않을 자신 있다. 전체 보험료가 싸다. 그럼 무해지가 상당히 유리하죠. 다 보시고 여러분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셨어요. 근데 예를 들어 65세다. 그러면 20년 갱신형이 조금 더 저렴할 수 있어요. 제 영상도 많이 보시고 한번 결정해 보세요. 그러면 그럴 때면 그냥 갱신형 하시고, 그러면 여기서 20년 갱신하시면 85세까지 조금 더 저렴하게 같은 보험료로 유지가 되죠. 그렇게 결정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끝났죠. 다음 넘어가시면 되고, 그럼 마지막 단계 이제 병력 넣는 곳입니다. 유병자들 상품을 또 잘 골라내시려면 여러분이 병력을 좀 잘 넣어주셔야 돼요. 근데 이게 최종이 아니고 나중에 보험 설계사분하고 가입 다시 하실 때 그때 고지사항 정확하게 체크해서 다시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청약서에 반영되는 거 확인을 하셔야 돼요. 3개월에 특별히 없다. 1년 없다. 5년도 뭐 두 가지 있죠? 있다 하나만 써볼까요? 여기 어떤 식으로 써야 되는지 써 있으니까 비슷하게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2023년 2월에 허리 MRI 촬영을 했다. 또 예를 들면 2020년 3월에 무릎 통증으로 7일 입원하고 30일 투약했다. 이런 것들 해당되는 게 있으면 쓰시면 좋죠. 이제 고지 의무 좀 공부하시고 잘 모르시겠으면 설계사분하고 나중에 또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가입 제안서 제공을 위한 최소한의 정보이고요. 나중에 설계사가 보험회사에 심사 넣을 때 설계사와 함께 정확한 병력 고지를 다시 하셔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끝입니다. 최종 저장 누르시면 더 이상 수정이 안 돼요. 그래서 잘 입력하셨는지 이전 들어가셔서 확인 한번 해보셔도 좋고요. 아, 문제 없다 싶으면 다시 페이지 돌아와서 최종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이후에 수정이 안 돼요. 잘 보시고 결정하세요. 확인 누르시면 자, 끝났죠? 그러면 success 됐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보가 정확히 입력되었고 보험 대리점에 전달되었습니다. 최대한 하루 내 주말 제외 세 곳 대리점에서 가입 제안서를 제공합니다. 가입 제안서가 완료되면 저희가 카톡을 보내드릴 거예요. 카톡 내 링크를 누르시거나 홈페이지에 my page, 여기 my page 있죠? 아니면 여기도 my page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 들어가시면 가입 제안서를 나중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잘 비교하시고 좋은 조건을 제공한 분과 계약을 체결하시면 됩니다. 보장 내용 변경이나 기타 문의는 설계사와 직접 대화하시면 되고요. 설계사도 늦은 저녁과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거 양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만 입력을 하시면 이제 설계사분들이 가입 제안서를 업로드 하시고 그리고 전화를 주실 거예요. 가입 제안서가 업로드가 딱 되는 순간 이런 식으로 카톡이 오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셀렉트입니다. 보험 대리점 한 곳에서 견적서가 업로드 되었습니다. 아이셀렉트 홈페이지에서 my page에서 확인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근데 이제 로그인은 한번 하셔야죠. 아이셀렉트 들어오시니까 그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my page 한번 가볼까요? 그럼 지금 저는 여러 가지 견적을 테스트로 내본 거라서 방금 입력한 게 이겁니다. 이거 눌러보면 신청 상세 정보가 뜨죠. 내가 어떤 보장을 입력했는지 여기 정보가 다 뜨게 됩니다. 확인 차원에서 넣어놓은 거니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 보험 대리점에서 아무 정보가 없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보험 대리점에서 입력한 정보가 지금 안 뜨고 있습니다. 그럼 입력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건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 카톡이 오고 보험 대리점에서 가입 제안서를 업로드 했습니다. 그래서 my page 들어오면 지금 첫 번째로 어디 어디 대리점 GA3에서 고객님에게 전하는 메시지와 함께 견적서가 업로드 됐다는 내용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매칭 완료됐고 지금 견적서 업로드가 완료됐다는 상황이고요. 지금 한 곳만 접수가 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전하는 메시지 보시고 견적서 한 번씩 열어보신 다음에 전화 통화하시면 되는 거죠. 그냥 하나만 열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가입 제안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장이 잘 들어갔는지, 그리고 다른 회사랑 보험료 차이는 어떤지 그런 것들 물어보시고 설계사랑 이런저런 대화 많이 하시면서 괜찮으신 분하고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렵지 않죠? 이제 대리점에 한 곳이 더 들어오면 이 밑에 또 하나가 들어오게 됩니다. 가장 밑에 이제 아까 입력돼 있던 피보험자 정보, 원하는 보장 이런 것들이 있고 세 군데가 다 이렇게 차곡차곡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그걸 다 보시고 결정을 여러분이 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너무 어렵지 않죠? 사실 직접 해보시면 그냥 금방금방 되는 되게 간단한 단계라서 여러분 가입 전에 여러분 병력 확인하시는 거 제가 영상 많이 올려드렸잖아요. 그거 보시고 내 5년치 병력 어느 정도 확인하신 다음에 그걸 입력하시는 거, 핸드폰을 하셔도 되고 PC에서 웹사이트로 하셔도 됩니다. 어떤 물건을 사든지 비교하지 않고 그냥 했을 때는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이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많이 비교해보고 좋은 거 찾아서 비교하고 가입하시는 여러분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궁금한 내용 있으면 이쪽에 FAQ에 궁금하실 만한 사항들 다 적어드렸거든요. 그럼 이거 보시고 한번 답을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아이셀렉트 설명 영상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